예? 벗습니다. 예? 아주 오늘 여자들 너희들 잘 왔다 오늘. 제대로 구경. 지금까지 집에 있는 신랑께 최고인 줄 알았지. 한번 구경해봐라 이거 한번. 기가 막히네. 세상에 그것이 그런 모양도 있구나. 예? 한번 진짜 난리 납니다. 예? 자, 한번 갑시다. 어. 박수 안 치고 가봐 이거. 어이, 박수 소리 봐봐 이거. 자, 아까 들었지? 놀아야 돼. 자, 가자! 이별의 밤을 새우고 바람처럼 떠나간 그런데도 정을 주며 사랑했던 사람인데 소리치며 도망한들 소용있나요? 그까짓 것 사랑이란 바람 다 필러 가거라 가거라 정말 가거라. 아, 가슴에 젖어든 남자의 눈물 좋다. 이별의 밤을 새우고 구름처럼 떠나간 당신 그렇게 정을 주며 기약했던 사람인데 가슴 치며 도망한들 소용있나요? 그까짓 것 사랑이란 바람 다 필러 가거라 가거라 아주 멀리 가거라. 아, 사랑 태워도 남자의 눈물 하나 둘 셋 넷.
아유, 끝나 끝내. 앵콜 하지 마시오. 나 대갈박 근지러 못 살고 이것도 벗고 합시다. 아우, 더우고. 아유, 시원하다.
여, 여 팔게 얼마 얼마 드릴까? 두 개 오천 원.
<laughs> 나는 귀엽지. 아유, 막 머리가 한 세네 시간을 넘게, 네 시간이야. 우리 아홉 시부터 이걸 쓰고 있었더니, 여섯 시간을 쓰고 있더니 머리에서 지진 나버리네. 좀 벗고 있어야지. 그래도 괜찮지요? 이상하면 얘기하세요. 다시 쓸 테니까. 사실 여러분들 점심 드셨죠? 잘하셨어요. 점심 먹기 전에 이 얼굴 봤으면 오바이트 쏠려서 점심밥 굶어. 이 얼굴 생각해봐. 무슨 입맛이 돌겠어. 그죠? 그 다음에 고개 끄덕거려. 참내 웃긴 사람입니다. 아, 이 얼굴이 어때서? 사실 여기 임신하신 분 계시면 손 들어보십시오. 임신하신 분들은 절대 이 얼굴 보지 마세요. 애새끼 조심입니다. 아주 그냥. 이게 사람 새끼입니까 이게? 에? 절대 임신하신 분들 보지 마시고, 특히 많이 봐야 되는 분들은 어떤 분이냐면 다이어트가 필요하신 누나 같은 분들은 많이 봐야 된다. 밥맛 떨어지지? 입맛 떨어집니다. 네. 우리 놀러 왔으니까 실컷 놀다 갑시다. 팔아야 엿장사가 엿 파는 것이고, 그죠? 어떤 분들은 또 저한테 이런 얘기도 해. 야, 이렇게 저급하게 놀지 말고 좀 고급스럽게 놀으래. 엿장시가 삼천 원짜리가 뭘 고급스럽게 놀아. 맞아 안 맞아? 엿장시는 엿장시답게 노는 게 제일 맞는 것이고, 맞아요 안 맞아요? 정치인은 정치인답게 정치를 잘 해야 되는 것이고, 예? 대통령은 대통령직 잘 해야 되고, 그래야 나라가 균형 있게 잘 되는 거지. 엿장시가, 예? 대통령같이 잘해봐봐. 그거 뭐가 말이 돼? 엿장시는 엿장시같이 해야 되는 거야. 가정주부는 가정주부답게, 예? 아버지는 아버지답게 나가서 일 돈 많이 벌어오고 가정 충실하게 생각하고 그러면 되는 것이지. 뭘 어떤 양반이야 그러고. 아유, 그런 거 말고 좀 고급스럽게 하세요. 참네. 생각을 해도 저도 생각을 해보세요. 날 때부터 이걸 했겠나? 안 그렇습니까? 살다 보니까는, 예? 이리 치고 저리 치다 보니까 여기까지 굴러온 것이고, 사연 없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 예? 나와서 이거 한 것이 아니라 먹고 살려고 하다 보니까 자식 키우다 보니까 이거 하게 되는 거야. 맞아요 안 맞아요? 예? 나이라도 내가 뭐 적어 얘기를. 나도 반백이 넘은 사람이야. 누나 봐봐봐. 나도 이게 다 하얀 털이야. 맞아 안 맞아? 그지? 어? 아이고, 나도 봐. 염색을 해야지만 되는 사람이고, 나도 다섯 살 난 손주가 있는 사람이야. 이게.
나도 다섯 살 난 손주가 있어. 외손주가. 근데 여기서 까불고 있잖아. 왜? 아직까지 공부시켜야 될 딸내미가 하나 더 있고 시집갈 딸내미가 하나 더 있어. 딸이 셋인데. 그거 다 보낼 때까지는 어떻게? 내가 도둑질하면 돼? 안 돼? 안 돼. 사기치면 안 돼. 내 몸뚱아리 갖다가 열심히 해서 먹고 살아야 돼. 맞아 안 맞아? 예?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런 걸 알고나 무슨 이거 뭐? 그러니까는 아이고 저놈의 새끼 먹고 살려고 열심히 한다. 그렇게 봐주면 되는 거야. 맞아 안 맞아? 맞아 맞아! 대답 안 한다 그래. 맞아 맞아! 같이 하면 우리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잖아. 여러분들 오 일 동안 열심히 일했으니까 오늘 놀러 왔잖아. 그죠? 어, 열심히 고생했어. 우리도 열심히 고생해서 한번 정정당당하게 사는 사람들이, 예? 우리가 부자로 살 수 있는 나라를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 거야. 꼭 우리 같은 사람들 등쳐먹고 사기쳐가지고 몇 억씩 몇백억씩 사기쳐서 잘 사는 새끼들이 사는 나라가 아니라 우리 같은 서민들이 잘 사는 나라를 만들자 이거야. 내 말이 맞아 안 맞아? 근데 그냥 우고지상 하고 있으면 안 돼. 복, 우는 복도 달아나. 웃고 있어야 웃으면 복이 온대잖아. 소문만 목내고 웃는 얼굴에는 침도 못 뺀다 그래. 그러니까 웃읍시다. 야, 너 아미새 준비했냐? 어, 아미새. 아미새 준비됐어요? 아미새 한번 같이 따라 부르는 거야. 아미! 에라이 님이 씹. 아미! 그렇지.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데가 아미새가 아니라 집세, 월세, 사무세, 전기세, 수도세, 그죠? 오물세. 예. 여기 저기 뒤에 있는 도둑놈들이 제일 싫어하는 새는 무슨 새? 짭새. 엿 안 사먹고 도망가는 거는 씹새. 아, 엿 안 사먹길래 뒤에 가서 내가 씹새라고 하지. 씹새. 아니, 씹새가 그런 새가 아니라 저 열 마리 새. 일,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열 마리 새, 씹새. 그거. 아미새 같이 한번 가봅시다. 아미! 에헤이, 아미! 가자! 손은 뭐에 땄어? 박수 치면서! 좋다! 아름답고 미운 세상의 당신, 남자의 애간장만 태우는 여자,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미워라, 다가서면 멀어지는 아름다운 미운 새. 다시! 아미! 아미! 시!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시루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좋다 아싸 좋다. 미워할 수 없는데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약한 마음 흔드는 여자 간다고 말만 하면 눈물 흘리네. 떠나려는 정을 지는 아름다운 미새 다시 아미새 아 좋다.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시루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아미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시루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차렷 경례.